느낌이 오잖아. 떨리고 있잖아. 새벽 공기 속에 흔들리는 네온. 여긴 서로의 끝이 아닌 새로운 길 못 약속해 promise I promise. 매일 그리움 속에 그대를 불러보지만
천만 백십구 개 감사합니다.
양아들아!
잊지 않겠습니다. 공일일구.
만 백십구 개? 잠깐만 잠깐만 빠친코래. 양아들아 고마워. 잠깐만. 리허설 하면서 게스트분들이 되게 한 자리에 모여서 얘기한 거는 오늘이 진짜 처음이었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은 거야. 그 중에 홍자님이 진짜 너무 텐션이 좋으셔서 같이 대화를 하자마자 자기 집에서 키우는 시바견 사진을 보내면서 너무 귀엽다면서 분위기를 막 풀어주시는데 어 진짜 그 댕댕이가 너무 귀여웠어.
도짱님 뿌빠삐. 어머 이 기집애 어떤 쌤한테 배우
엘씨님이 갑자기 자기도 이제 그 견주인 거야. 개 사진을 막 디코에다가 나 무슨 동물농장 디코방인 줄 알았잖아.
이 기집애 이런 시바 휘바 자일리톨 좀 씹었다 이거지.
일정이 급박해서 문제였지.
여긴 본인이 개인데.
이제 다음은 유튜브 만 명 되면 바로 시작할 거니까요. 유튜브 만 명 되면은 어 <laughs> 콘서트를 아 바로 시작은 아니고 기다렸다가 시간 좀 여유 있게 잡고 마지막에 콘서트가 끝났는데 내가 방송 준비하려고 막 껐는데 지들끼리 사진 찍고 있더라고.
악질유동님 뿌빠삐.
콘서트의 주인은 난데 지들끼리 친해져?
카토 첫째 아들님.
원래 오늘 진짜 가수 부르려고 했어. 내가 가수를 축가 사이트 가가지고 진짜 김태우 선생님 좀 불러가지고 축가 한 곡 콘서트에서 <laughs> 불러. 아까도 리허설 할 때 홍, 홍자님이 그 건반 누나를 본 거야.
악질유동님 뿌빠삐.
건반 누나를 보고
몰래온 손님은 이제 오는 거지.
건반 누나를 보고 아니 건반이 왜 이렇게 예쁘세요? 막 이러는 거야. 건반이 왜 이렇게 예쁘세요? 나는 나 아바타 이렇게 이렇게 생긴 아바타가 너무 좋아해. 나도 나도 이렇게 아바타 나 맡, 맡기면 안 돼요? 왜 이렇게 좋아요? 돌아갈래! 나 돌아갈래! 움직일 때마다 그 옷이 뚫려서 여기 이렇게 약간 저기 부끄럽게 약간 그 중요한 그런 그런 게 좀 보였나 봐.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좀 어, 짐승처럼 또 나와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했어. 본인의 어떤 이미지보다는 방송을 어, 더, 더 위한 약간 저자세로 기어서 나오는 느낌이 너무 나는 진짜 본받을 만하다. 아무튼 훌륭한 정말 무대가 된 것 같아서 다행이야. 내가 어쨌든 판을 짰지만 게스트분들 덕분에 오늘 진짜 많은 분들이 보러 와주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어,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 느낌이 오잖아, 떨리고 있잖아. 새벽 공기 속에 흔들리는 네온. 여긴 서로의 끝이 아닌 새로운 길 못 약속해 promise I promise.